우리의 노인 복지사업, 의료사업, 환경사업은 모두 인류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NGO 한국노년복지재단에서는 인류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위한 노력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환경 개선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나무를 심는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 탄소 배출권을 확보하는 사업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이러한 활동의 중요성과 그 효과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나무를 심는 활동은 우리 환경에 많은 이점을 가져다 줍니다. 나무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함으로써 공기의 질을 개선하고 기후 변화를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나무는 토양 침식을 방지하고 생물 다양성을 증진시키는 등의 역할도 합니다. 탄소 배출권 확보는 이러한 환경 보호 활동의 가치를 인정받는 한 방법입니다. 이는 우리의 나무 심기 활동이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기여함을 인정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환경 보호에 대한 우리의 노력을 지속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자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환경 보호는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NGO 한국노년복지재단에서는 나무를 심는 활동과 탄소 배출권 확보 사업을 통해 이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활동은 지구를 보호하고 노인분들이 건강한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